조경작업에서 산뜻하고 깔끔하게 보이게 되는 것은 뭐니 뭐니 해도 그 마무리에서 끝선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정리해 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깨끗이 정리를 해 놓더라도 너저분하게 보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선이 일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오늘은 예초기로 바닥에 엉겨붙어 있는 흙찌꺼기를 줄날로 털어내고 칼날로 긁어 가지고 깨끗이 청소를 했는데요. 오늘은 그 예초기로 여기 이제 청소하고 요 하는 건 잡목 정리하고 하는 건데요. 청소도 할 수 있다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청소는 어떻게 하는지. 그냥 할 때는 이 청소가 잘 안 나가거든요. 자, 요거는 가든피아 제품이고요. 요거는 어, 꼬마대장 사각난인데 이렇게 돌을 쳐가지고 깨져도 요렇게 깨지고 휘어도 요렇게 휘지 결코 이게 뭐 휘어가지고 덜덜덜덜거리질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사용하기 좋고요. 일단 줄을 감아 보겠습니다. 관통형이 이런 단점이 있네요. 구멍을 잘 못 찾아 들어갑니다. 그게 단점이네. 요거는 두 발 정도밖에 안 감깁니다. 잘라버려야 되겠습니다. 티비 사십삼은 가장 큰 문제가 이제 시동이 안 걸린다는 문제가. 그래가지고 나이 드신 분들은 티비 사십삼을 사지 말라고 제가 이야기합니다. 시동 걸기가 힘들어가지고. 청소할 때 어떻게 하는가 잘 한번 보십시오. 바닥을 밀고 나가는 것들. 어, 조경 같은 경우는 이제 엣지라 해가지고 가에, 가 쪽이 완전히 상큼하게 반딱이 드러나야 아, 멀리서 봐서 깔끔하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반드시 내리시고요. 어지간한 거는 줄날로 털어내면은 다 떨어져 나오지만 세게 진짜 붙는 게 있어요. 이런 것들은 줄날로도 안 떨어져 나옵니다. 그래서 칼날로 살짝살짝 이렇게 밀어주면은요, 그 회전력에 의해 가지고 찌더 붙어 있던 이 흙들이 패여나오면서, 그러고 줄날로는 마-, 나머지를 정리하기 때문에 깨끗이 정리됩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면요, 단점이라는 것은 콘크리트 바닥을 줄날로 이렇게 밀고 나가기 때문에 줄날 소모가 대단히 크다는 것입니다. 예초기로 밀어주지 않으면요, 아무리 대단한 그 블로워 송풍기로 밀어붙이더라도요, 바람으로 아무리 밀어가지고 난리를 해서 절대로 떨어져 나가질 않습니다.
조경작업에서 산뜻하고 깔끔하게 보이게 되는 것은 뭐니 뭐니 해도 그 마무리에서 끝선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정리해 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깨끗이 정리를 해 놓더라도 너저분하게 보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선이 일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건물이나 길이나 구조물 등은요, 그 선이 직선이거나 뭐 곡선이거나 원이거나 간에 그 선이 분명히 드러나야 형태가 보여지게 되고 깔끔하고 산뜻하게 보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줄날로 치다가 밀리지 않은 부분은 칼날로 살짝살짝 들이밀기 때문에 쇠가 콘크리트 바닥에 스칠리는 소리가 들리죠. 이 소리가 <laughs> 좀 이래 제가 합니다. 듣기가 좋은 소리는 아닙니다. 굉장히 아 뭐라 할까요. 어, 지금은 그 작업이 땅바닥에 붙어서 떨어지지 않는 잡물들을 예초기 줄날과 칼날로 건드려서 떨어뜨리는 모습입니다. 솔이나 빗자루로 쓸어보면 아시겠지만요, 수년간 빗물에 쓸려가 쌓인 것들이라 쉽게 떨어지지 않고 단단하게 붙어 있어요. 그 암석의 생성 과정에 따라서 화성암과 퇴적암과 변성암으로 나누고요. 마그마가 지각으로 상승해서 냉각 고결된 것을 화성암이라고 해요. 이 화성암은 풍화돼 가지고 흙으로 변하고요. 흙은 물하고 빙하하고 바람하고 중력 등에 의해 가지고 침식돼가 퇴적토로 쌓이게 됩니다. 이 퇴적물은 다시 오랜 시간 압축과 매몰 고화돼 가지고 다시 퇴적암이 되고요. 퇴적암이 다시 고온 고압에 의해 가지고 변성암으로 되며, 변성암은 다시 지구 깊숙이 들어가서 들어가면 어때요? 온도가 엄청 높잖아요. 거기서 녹아서 다시 마그마로 돌아가는 순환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암석 흙입니다. 설명이 너무 장황한 것 같지만 결국 흙이 쌓이게 되면 단단하게 굳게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영상으로 보시기에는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진짜 단단하게 콘크리트 바닥에 붙어있는 잡물들입니다. 이건 엔진 회전수, 즉 알피엠을 최대로 높여가지고 작업을 하지 않으면 떨어져 나가지 않아요. 떨어져 나가더라도 남는 게 많아가지고 보기 싫습니다.
어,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돌이 찢어 부서지는 블로우로 아무리 불어도 안 나갑니다. 그런데 요렇게 다 띄놓고, 그 다음에 큰 것들은 발로 술술 밀어가 바깥으로 치고, 그 다음에 어, 블로우로 불게 되면 깨끗하게 나옵니다. 한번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큰 것들은 그냥 요렇게 발로 큰 것들만 정리해요. 흙하고 큰 것들이죠. 원래 갈고리가 있어야 되는데 갈고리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되면 블로워로 어지간하면 나갑니다.
잔돌과 흙들이 얼마나 튀는지요. 내가 그 안면 보호대를 하고 있는데 안면 보호대 뭐 수시로 막 날아가요. 그래가지고 참 이 옷에도 물론 많이 묻었죠. 이런 거 작업할 때는 항상 완전하게 어, 보호 장비를 준비하고 작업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요거를 갖다가 흙을 저걸로 예초기로, 예초기 줄날로 쳐가지고 떠들어 놓지 않으면은 빡빡하게 찢어 붙어가 절대로 안 나갑니다. 그렇지만 이거를 예초기로 싹 쳐가지고 흙을 다 띄놓은 상태에서 미니까 여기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도 블로워도 지금 요거는 작은 거라서 지금 잘 안 나가는데, 에, 저거, 어, 제노아 팔오공 같은 경우는 날려뿐만 아니라 다 날아갑니다. 한 목에 휙 날아갑니다. 그거는 정말 하면 사람 뒤로 막 밀릴 정도 엄청 세거든요. 그거는 뭐 풍속은 초속 구십이 미터 밖에 안 되는데 풍량이 이십, 분당 이십오 점 칠 루베씩이나 막 밀어붙이기 때문에 양이 엄청납니다. 그래가지고 대충 이런 거는 멀리서 날려도 다 날아가거든요.
예초기의 또다른 기능, 줄날로 털어내고 칼날로 긁어가지고 깨끗이 청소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